왜, 왜 큰일 나?
세 시 오십사 분 세수하고 이빨 닦고 인천공항으로 갑니다. 오늘은 왜냐? 중국에 가기 때문이죠. 네 시까지 노라, 송과장, 막내 이렇게 우리 집 앞으로 오기로 했습니다. My God. 미피야 잘 있어. 아씨, 또 몰골이 말이 아니네. 아, 아니 출장을 갈 때 꼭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야 되는 건가? 매번? 아, 진짜 죽겠다. 차문을 씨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뭐 어떻게 짐 어디다 놔. 출발했습니다. 미쳤다 이거 진짜. 지금 시간 다섯 시거든요?
과학입니다.
공장 도착하면 일곱 시래요. 두 시간 만에 도착한대요.
<laughs> 이렇게 가까운 나라라니.
미쳤죠. 먼 나라 이웃 나라라니까. 보고만 싶어.
어, 이, 이쪽으로 바로 하면 되나?
어이씨, 사람 많다. 아니 이 사람들은 온 사람들 아니야?
와, 실장님 지금 약간 그거 들고 모자 쓰니까 초등학생처럼 나와요.
어, 어. 진짜 외국 사람처럼 생겼어.
<laughs> 네, 여러 국가가 섞여 있어요.
야, 나 진짜 외국 사람 같아?
우리는 오늘 중국으로 갑니다.
Let's go!
네, 우리 로얄테일즈의 풀 체인지 제품을 또 다 같이 조립하러 갑니다.
저 놀러 가는데요.
죽여버릴 거야. <laughs>
<laughs> 과장님 뭐 하러 가세요?
매미 먹으러 갑니다. 정글의 법칙 찍으러 갑니다.
오! 오, 김병만 약간 닮은 것 같아.
어...
<laughs> 체크인 됐고.
배고파.
밥 먹으러.
지금 찡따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비행기를 타러 <laughs> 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행기만 세 개를 타야 돼요. 두 번 환승이지. 그러니까 아주 마음이 급합니다. 두 시간 여유 있나?
네.
이제 세 번째 환승하러 왔습니다. 마지막 비행기. 여기에서 이제 도착해가지고 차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더 들어가야 된대요. 허저우? 맞죠? 우리가 가는 데가
호조, 호조.
허저우, 허저우.
호저우. 허저우. 세 시간만 가면 끝난 여정이다. 아, 막 억지로 잤는데 막 안 되더라. 잠이 안 와. 피곤한데 잠을 잘 수가 없어.
여기는 허저우 공항입니다. 우리의 신제품을 보러 공장 갑니다. 십 년 만에 풀 체인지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 최고의 제품이 지금 나왔습니다.
아야.
어!
이제 차를 타고 저희 공장으로 들어갑니다.
비싼 전시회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전시회거든.
嗯，最大的还有展展位费用最贵的。
Hello.
어, 야, 장난 아니다. 와, 이렇게 커? 몇 동이야? 하나, 둘, 셋. 야, 씨, 우리 창고 이사 가고 엄청 크다고 좋아했는데 말이 안 되는데?
어.
How old are you?
twenty-one?
twenty-one?
twenty-two?
오.
오, 오, 오. 냐오.
와, 와, 됐다. 샘플 봐봐. 대표님, Could I try this one?
미쳤다.
오. 어, 여기도 찍고 있구나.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정도면 전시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겠다.
무리 없어.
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뭐, 조명 다 완성해야만.
응. 어, 로고는 원래 맨 마지막에 넣어. 어, 그러니까 이거를 뒤쪽으로 어떻게 그냥, 그냥 놔두면 되잖아, 오 센티미터니까. 불렀죠.
막신.
그 이게 주행감은 백 퍼센트 아직 못 나오네. 요, 요, 요거 두 개로만. 샘플 요거 두 개로 만들자고.
너무 멋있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정도로 끊기니까.
이, 이렇게, 이렇게 끊기는 거 아니야? 한 이쯤?
여기는 그냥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어, 그쵸, 그쵸, 그쵸.
이 왕관도 없어요. 그런 식으로 짜는 게 더. 오케이.
와, 좋다.
맞, 사이즈 맞는 것 같아. 전체적으로.
네. 이제 뭘 하는 거냐? 내일 이제 오피셜한 우리 홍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공장 내부를 보고 어떻게 영상을 찍을지 이 안 좋은 머갈통을 써가지고 오늘 짜야 된다. 난세?
Yes.
근데 이미 좀 많이 짜와서 그냥 구경하러 가는 겁니다. 가시죠. 가시죠.
와, 제일 신났어 오늘 중에. 와우.
너무 어두워.
음. 아, 우리 가는 식당 저건가 봐.
아, 저기 끝에 거?
어, 개멋있다.
오늘 우리가 먹을 식당.
아, 이거 지금 따봉 날리면 안 되는데.
<laughs> 짜요가 무슨 뜻이에요?
짜요. 화이팅!
아, 화이팅.
对，
오토매틱?
呀呀呀！
오.
谢谢你们都欢迎我们，谢谢。
로얄테일즈!
不太齐。
오.
여긴 지금 호저 호텔입니다.
면세점에서 나의 레이밴 선글라스 무려 사십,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우와. 오.
끝내줍니까?
네, 끝내줍니다.
어제는 버스 기사 왔다며.
<laughs> 제가 언제요?
<laughs> 드디어 로얄테일즈 풀 체인지 제품을 만나러 또다시 떠납니다. 이번 제품은 정말 디자인적으로 신경 많이 쓴 심혈을 기울인 제품입니다. 아마 마음에 드실 겁니다. <laughs> 야, 왜 웃어?
와, 날씨 진짜 좋다.
여기가 좀 미팅룸? 어제 우리 갔던데 오피스.
근데 여기 이렇게 러닝!
Good morning.
칠오공, 칠오공 사이즈 괜찮지?
오! 아, 되게 괜찮네. 지금 보니까.
응. 오히려 더 괜찮다.
응.
밸런스는 너무 일이 커져. 왜냐면 여기 접는 것까지 다 신경 써가지고. 아니, 괜찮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칠오공.
嗯，他觉得。
응.
이따가 저기가 걸리게 해서 오프닝 이렇게 찍을 거거든.
네.
어, 뭔지 알지?
와.
와, 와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공장에서 영에서부터 십까지 다 만드는 거네. 그러니까 나 얘기 들었을 때는 좀 이해가 안 됐는데 눈으로 보니까 확실히 이해가 된다.
그냥 태초부터.
<laughs> 야, 어디에서 쇠 녹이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오.
뭐야?
이거 다 플라스틱 사출 모듈인데, 아 몰드인데 엄청 많다. 와, 미쳤다.
저희 회사도 곧 이렇게 되겠죠, 대표님?
아니, 여기가 여기가 우리 회사가 되는 거라니까.
아, 맞다, 맞다.
어.
그 이렇게 하면
우리 한국에서 한국에서 이걸 어, 망해.
이거 월세 일억 넘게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억이 뭐야?
어디까지 가세요? Where you go? How much? one hundred, one hundred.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됐다. 오케이. 오, 너무 끝나는데? 야, 그레이스보다 훨씬 낫다. 다섯 개 올려보고 싶다.
나도 들어볼래. 와, 씨. 오! 어, 좋아.
와.
You're worldwide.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Party. Yeah. I wanna kiss it under the sky. 와. 어, 나 왜 이렇게 좋아해? 사람들이. 한국에선 비호감인 나도 중국에서 어쩌면 호감일지도. 여기 와서 좀 귀염상 되지 않았어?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미쳤다 여기.
우와.
누구 결혼하냐?
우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줬어. 오늘 노래 부르셔야죠.
우리나라 노래가 있을까요?
와. 어우, 谢谢. 짠! 짠, 짠! 우와.
What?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여기는 왜 밥 안 줘?
<laughs>
반찬만 줘.
인기 많은 실장님.
아니, 아저씨들이 계속 내 옆에 앉아.
아니, 제가 저기 앉아 있었는데 저보고 나가라고 저기 가겠다고.
중국 마지막 날 집에 가는 날입니다.
아, 너무 졸려.
너무 피곤합니다.
괜찮아?
네.
어, 눈이 안 떠져. 너무 졸려 지금.
저도요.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응? 응?
이 아이보리 색상은 요 원단으로 나오는 거예요?
응.
예쁘다. 오.
근데 이래도 플로렌스 느낌이 나? 두 개?
아예 안.
시간 내에 할 수 있을까? 앨리스한테 시간 내에 할 수 있냐고 물어봐.
没有。
나가서
여기 고리 두 개 다 해서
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는 건가요?
이제 여섯 시간 동안 차 타고 공항으로 가가지고 칭다오에서 인천 가는 거.
어때?
네, 좋아요.
因为有点倾斜，他们会。啊，非常感谢你。
啊，不用不用，应该的应该的。
好，欢迎欢迎，再来，嗯，再见你们。
嗯，没事没事没事。
再见。
또 한 번의 이별.
아, 너무 슬퍼. 나 정들었나 봐 벌써.
就这一个包是吧？
还有一个。
还有一个。
See you next time in Korea.
야, 괜찮아. 뒤에 저 직접 받아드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太急了，我们到。
아, 또 올게요. <laughs> 바이바이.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啊，都可以。
You have to come to Korea.
아.
I think too much. I wake up tired and terrified. Started feeling weak. You grind your teeth, get high Your bloodshot eyes, talking in your sleep. Guess we're on a losing streak, but we're in good company.
자, 집에 갑시다.
Let's go.
I feel better when
Let's go home.
'Cause you know the words to comfort me. My car won't start. Our weekend plans fall apart.
한국에 잘 도착했고 제가 이 제품들 가져온 게 메가주 이번 주죠. 이번 주 주말에 우리 신제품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들고 온 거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영상에 나왔겠지만 실물은 더 미쳤습니다.
Street, but we're in good company. I feel better when you speak, 'cause you know the words to comfort me. Guess we're on a losing streak, but we're in good company.